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왕초보요가 여덟 번째 시간 예쁜 팔라인 만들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평소 요가를 할 때 손목에 통증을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처진 팔뚝살이 많이 신경 쓰였던 분들은 오늘 수련을 통해 고민을 해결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수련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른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서 오른손바닥이 정면, 손끝이 천장 향하게 하셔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이번에 손을 풀어서 손등이 정면, 그대로 손을 한 번 더 당겨주고 하나, 팔에서 느껴지는 자극을 찾아요. 둘, 셋. 그대로 반대로 들어가요. 왼손바닥 정면 당겨주고 하나, 둘, 셋. 그대로 손을 풀어서 손등이 정면, 손을 당기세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손을 풀어서 자, 오른손 머리로 만세. 오른 팔꿈치 굽혀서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잡고 그대로 팔꿈치를 머리 뒤통수 쪽으로 가져가신 다음 상체 왼쪽으로 조금 기울여 볼게요. 하나, 오른 팔뚝의 자극. 둘, 셋. 그대로 상체 올라오셨다가 반대로 팔 바꿔서 왼팔꿈치 굽히고 오른손으로 왼팔꿈치 잡아서 머리 뒤통수 쪽으로 상체 오른쪽으로 내려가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상체 올라와 보고 양손 가슴 앞으로 나란히 해보시고요. 날개뼈가 벌어질 수 있게 손을 앞으로 길게 쭉 뻗어볼게요. 그대로 사이드로 활짝 펼치시고 팔꿈치 안쪽이 정면을 향하실 수 있게 팔을 안으로 살짝 돌려보시고요. 이때 손바닥이 바닥이 아니라 정면을 향하게 만들어 보세요. 어깨도 낮춘 상태 키 크게요. 자, 마시며 손바닥만 아래를 향했다가 다시 손바닥 정면이요. 반복이요. 둘, 내쉬며 손바닥 정면, 셋. 빨래 짜듯이 팔을 쓰셔야 돼요. 넷, 팔꿈치 안쪽이 정면을 계속 봐요. 다섯, 자, 그대로 양손 사이드로 계속 길어지시면서 몸통 오른쪽으로 회전 트위스트 들어가요. 손끝부터 손끝까지 찌릿찌릿한 느낌 계속 느끼면서 숨 마시며 정면으로 천천히 다시 이동해 볼게요.
내쉰 숨에 반대 왼쪽으로 이동할 때 팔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양 사이드로 계속 뻗어나가는 느낌 유지할게요. 숨 마시며 천천히 정면으로 이동, 그대로 오른쪽이요. 두 번째 세트죠. 키가 커지는 힘, 손끝 길게, 팔꿈치 안쪽, 손바닥 본인의 앞쪽으로 숨 마시며 정면, 내쉬며 왼쪽이요. 이때 팔 이두와 삼두 그리고 겨드랑이 안쪽이 쏙 들어가는 힘까지 느끼세요. 숨 마시며 정면, 마지막 세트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숨 마시며 정면, 내쉬며 왼쪽으로 회전이요. 호흡 계속 이어갈게요. 마시며 정면 보셨다가 내쉬며 손을 내려놓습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 연결합니다. 그대로 양손을 엉덩이 뒤쪽 멀리 보내실 수 있는 만큼 멀리 보내셔서 손끝이 뒤쪽 방향으로 향하게 손바닥 짚어줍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가슴을 천장 위로 들어 올리시고요. 이두 쪽에 자극을 느껴볼게요. 하나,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라인에 자극 느끼세요. 둘, 셋. 이번에는 팔꿈치를 그대로 굽히면서 팔꿈치부터 손목 라인에 자극을 느껴볼게요. 하나, 척추를 동그랗게 하는 느낌처럼. 둘, 셋. 그대로 한 번 더 팔꿈치를 펴고 가슴을 끌어올리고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팔꿈치를 굽혀서 척추를 동그랗게 하는 느낌에서 유지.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라오셔서 어깨를 한 바퀴 돌려 등을 살짝 조일게요. 자, 그대로 몸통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척추는 일직선. 자, 팔을 뒤로 길게 뻗어서 손끝까지 쭉 찔러볼게요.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며 손 아래로 낮췄다가 내쉬며 손을 천장 위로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요. 유지. 하나, 둘, 팔뚝의 자극, 셋. 마시며 내렸다가 내쉬며 한 번 더 up. 하나, 둘, 셋. 마지막이요. 마시며 낮췄다가 내쉬며 팔 천장 위로 높게 up. 하나. 가슴을 여세요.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상체 올라오셔서 손을 다리 앞쪽에 짚으시고 테이블 자세로 유지할게요. 자, 그대로 손을 앞쪽으로 한 걸음씩 가셔서 가슴을 바닥으로 지그시 낮추시고 고양이 기지개 자세로 유지합니다. 하나, 어깨와 가슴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게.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몸통을 끌어올리셔서 다시 테이블 자세에서 팔꿈치 주먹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 하시고요. 양다리는 모아 붙여주신 상태 발끝을 세우시고 팔 전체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등을 천장 위로 끌어올릴게요. 날개뼈 사이가 충분히 벌어진 상태로 팔 단단히 밀어내실 수 있도록 하시고 마시며 내려갔다가 내쉬며 몸통을 한 번 더 들어 올려요. 하나, 둘, 셋. 마시며 내려갔다가 내쉬며 한 번 더 팔 단단하게 밀며 팔에 힘 쓰시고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보고요. 왼다리도 뒤로 뻗어서 플랭크 자세로 하나, 둘, 셋. 팔로 바닥을 더 밀어내보고 넷, 다섯. 다리 한 발 한 발씩 가지고 오셔서 무릎이 바닥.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뒤로 보내셔서 플랭크, 머리부터 발까지 일자 라인으로 하나, 전신의 힘을 유지. 둘, 대신 팔의 힘을 조금 더 단단하게. 셋, 바닥을 밀어내고 넷, 다섯. 자, 그대로 무릎을 하나씩 가지고 오셔서 바닥에 내려놓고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발라사나 아기 자세로 유지할게요. 이마 바닥에 편안히 내려놓으셔서 양팔은 골반 아래쪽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셔요. 내쉬세요. 천천히 등 말아 상체 일으켜주시고 그대로 몸통 오른쪽으로 돌려서 왼 팔꿈치 손바닥이 바닥, 위에는 오른쪽 다리 발 앞쪽 바닥에 짚고 왼다리 쭉 뻗어 발날 바깥쪽 바닥 짚으시고요. 손바닥 밀어서 옆구리 먼저 끌어올리시고 그 다음 엉덩이 들어볼게요. 위에 있는 오른손 천장 위로 높게 끌어올려 보시고요. 힘드시면 골반 잡아주시거나 가능하시면 높게 끌어올린 상태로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한 번 더 팔로 바닥 밀어 옆구리 끌어올리고 좀 더 강하게 밀면서 엉덩이 들고 오른손 천장 위로 높게 끌어올릴게요. 시선을 천장 보셔도 좋아요. 하나, 목이 불편하시면 바닥 보고, 둘, 왼팔 바닥 더 밀어보고, 셋, 더 단단하게 유지할게요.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아래로 내려오셔서 반대쪽으로 몸 돌려봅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팔꿈치 손바닥이 바닥, 위에는 왼쪽 발 앞쪽 바닥에 짚고 오른다리 쭉 뻗어 발날 바깥쪽 바닥이요. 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옆구리를 먼저 길게 끌어올려요. 더 강하게 밀면서 엉덩이 들고 왼손 골반 잡거나 가능하시면 손 천장 위로 높게 든 상태로 유지할게요. 하나, 팔로 바닥을 더 밀어내요. 둘, 목이랑 어깨가 멀어질 수 있도록. 셋, 넷, 다섯. 숨 마시며 내려갔다가 다시 한 번 더 팔로 바닥 밀고 옆구리 든 다음 두 번째 엉덩이 들고 세 번째 왼손 골반이나 가능하시면 손 천장 위로 높게 끌어올릴게요. 시선 손끝 멀리 보세요. 하나, 힘드시면 바닥 보시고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엉덩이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꿇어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아기 자세로 유지. 이마 바닥 하시고요. 손등은 골반 옆쪽에서. 숨 크게 마시고 내쉬세요. 천천히 등 말아서 상체 올라옵니다. 자, 그대로 중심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테이블 자세에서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연결하세요. 그대로 한 발 한 발 앞쪽으로 걸어오시고 우타나에서 유지를 한번 해볼게요. 중심 발바닥 앞쪽으로 이동해 보시고 다리 뒷면에까지 자극을 한번 느껴보실 수 있도록 할게요. 조금 힘드시면 무릎을 굽힌 상태로 유지할 거고요. 그대로 양손 등 뒤로 깍지를 껴봅니다. 깍지 낀 손 바닥으로 깊게 낮추면서 이두의 자극 그리고 어깨가 회전할 때 느껴지는 자극들을 느껴볼게요. 하나, 손바닥은 꽉 붙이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둘, 공간을 조금 두시고 셋, 호흡을 통해 긴장감을 내려놓으세요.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손을 풀어서 손바닥 바닥에 살짝 짚어주시고요. 발 사십오 도 턴아웃 하신 상태로 무릎을 굽혀줍니다. 발과 무릎의 각도 동일하게 함께 열어주시고요. 앞전에 말라사나 했던 거 기억 살려주시면서 유지를 해볼게요. 자, 양 손등을 허리 약간 뒤쪽에 둔다 생각하시고 옆구리 라인에 두셔서 팔꿈치를 무릎 앞쪽으로 완전히 빼줍니다. 자, 이때 무릎을 안으로 살짝 조여내는 힘을 쓰면서 내 어깨가 안으로 조금 더 깊게 회전하는 자극을 느껴볼게요. 하나, 둘, 너무 과하지 않게. 셋, 부드럽게 이어가요. 자, 마시면서 긴장을 다시 풀었다가 내쉬면서 안으로 다시 조여볼게요. 하나, 둘, 호흡하면서 조금 더 깊게. 셋, 숨 마시며 천천히 긴장을 좀 푸시고요. 손도 풀어서 자, 이번에 양손바닥 합장하셔서 말라아사나로 이어갑니다. 팔꿈치를 무릎 안쪽에 위치하셔서 팔꿈치로 다리를 밀어주시고 다리는 안으로 팔꿈치를 꽉 조여내시면서 네, 이두의 힘이 조금 더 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하나, 둘, 손바닥 밀어내는 힘을 강하게. 셋, 강해지려면 허벅지를 안으로 더 조여볼게요. 마시며 긴장 풀었다가 한 번 더 손바닥 푸시, 다리도 안으로 조일게요. 하나, 팔의 힘을 단단하게 써요. 둘, 이두의 힘 느끼고 셋. 자, 바로 다음 동작으로 이어갑니다. 그대로 팔을 쭉 펴서 팔로 다리를 열어주는 힘을 쓰시고요. 이때 왼손 천장 사선 위로 길게 뻗어내시면서 더 뒤편까지 찔러볼게요. 등에 힘 쓰시고 하나, 둘, 오른팔은 팔뚝의 힘까지 느껴요. 셋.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로 내려오셔서 반대쪽. 왼팔로 다리 열어주시고요. 오른손 사선 위로 길게 올라가셔서 더 뒤편으로 밀어내요. 하나, 가능하시면 시선도 더 멀리. 둘, 등의 힘까지 느껴보고. 셋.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을 앞쪽 바닥에 짚고 무릎을 쭉 펴서 양발 십일자, 무릎을 하나씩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그대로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로 유지해 볼게요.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바닥 바닥에 짚어주시고요. 복부를 당기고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상체에 올라오시며 엉덩이도 들어볼게요. 자, 양무릎을 모아 붙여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사이드로 쭉 뻗어서 아래 무릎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자 라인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오른쪽 발도 턴아웃 하셔서 양손은 골반을 잡고 골반 같은 높이로 맞춰줄게요. 그대로 양팔 옆으로 수평하셔서 일직선으로 만드시고 팔뚝을 안으로 회전시켜서 팔꿈치 안쪽이 정면을 향하실 수 있게, 그리고 손바닥도 정면을 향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만드셔서 숨 마시며 손바닥이 아래로 향했다가 내쉬면서 손바닥을 정면으로 다시 회전시켜 볼게요.
마시며 아래로 향하고 내쉬며 회전할 때 팔이 조금 더 길어지게. 마시며 아래로 향하고 내쉬며 회전 정면이요. 두 번 더 마시며 아래로 내쉬며 회전. 마지막 마시면서 아래로 내쉬며 회전하면서 팔 더 길게 뻗을게요. 자, 그대로 몸통 왼쪽으로 트위스트 하시고 숨 마시며 정면으로 오세요. 내쉬며 트위스트 하면서 내 팔의 열림 그대로 유지해보고 마시며 정면, 내쉬며 왼쪽으로 회전이요. 기다릴게요. 하나, 둘, 양팔이 더 길어져요. 셋, 그대로 천천히 상체 정면으로 오셔서 왼손이 머리 위로 오른손 가슴 앞쪽으로 가셔서 손끝이 위 앞쪽으로 길어진 상태, 내쉬면서 상체가 오른쪽 내려가요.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향한 상태로 유지하셔야 돼요. 마시며 상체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팔을 길게 뻗어내시면서 가슴이 정면으로 더 향하게 숨 마시면서 상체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위 앞쪽으로 더 길어지시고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올라오셔서 그대로 손 풀고 양쪽 무릎 꿇어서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로 잠깐 휴식 이어갈게요. 하나, 호흡 이어가세요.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상체 일으키셔서 반대쪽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양쪽 엉덩이 세워주시고요. 무릎이랑 뒤꿈치 같은 라인, 발 턴아웃, 골반 잡아서 골반 같은 높이 맞추고 양팔 옆으로 수평해 주실게요. 자, 이때도 팔 안으로 회전하셔서 팔꿈치 한쪽 정면 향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손바닥 정면 향하게 준비요. 마시며 손바닥 아래로 향했다가 내쉬며 손바닥 정면으로. 숨 마시며 손 아래로, 내쉬며 회전. 마시며 아래로, 내쉬며 회전이요. 두 번 더 마시며 아래로, 내쉬며 더 짜내듯이. 마지막 마시며 아래로, 내쉬며 회전할게요. 자, 이때 손끝 좌우로 더 길게 뻗어내시면서 상체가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회전해요. 이때 팔이 너무 모이지 않도록 마시며 정면으로 향했다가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 숨 마시며 정면, 마지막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 기다릴게요. 하나, 팔을 더 길게 뻗어요. 둘, 팔꿈치 안쪽이 앞을 향해요. 셋, 그대로 상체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오른손 머리 위, 왼손 가슴 앞쪽으로 앞쪽 위쪽으로 길게 뻗어내세요. 내쉬며 상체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조금 더 팔이 길어지면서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내쉬며 길게 아래로 내려갈 때 팔꿈치가 밖으로 향하게 숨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내쉬며 더 길게 뻗어내시며 옆면의 확장까지 느껴요. 기다려요. 하나, 둘, 복부 당기시고 셋. 그대로 상체 올라오셔서 양쪽 무릎이 바닥, 무릎 꿇어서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로 휴식할게요. 팔은 편안하게 유지하셔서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둘, 셋. 그대로 몸통 일으키셔서 손바닥 앞쪽에 짚고 테이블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자, 다음 동작은 푸시업이고요. 설명 먼저 들으시고 가세요. 자, 중심 앞으로 이동하시며 팔꿈치를 굽히실 건데 이때 팔꿈치 아래 손목의 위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앞으로 많이 가져가시면서 팔꿈치를 굽히실 수 있는 만큼만 굽히세요. 가능하신 분은 구십 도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 자, 전신의 힘을 다 쓰시면서 팔뚝과 몸통의 힘까지 충분히 느껴주셔야 돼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면서 중심 앞으로 이동. 내쉬며 팔꿈치 구십 도 굽혀보고 마시며 up, and 내쉬며 down. 둘, 마시며 up, and down. 후, 셋, 마시며 up, 내쉬며 down. 넷, 팔뚝의 힘 느끼고 마시며 up, 내쉬며 down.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몸통 일으키셔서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에서 숨 한번 이어갈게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자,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할게요. 마시면서 중심 앞으로 이동, 내쉬며 팔꿈치 bend, 마시며 up, 내쉬며 down. 숨 마시며 up, 내쉬며 팔뚝에 힘주고 마시며 up, 내쉬며 down, 넷, 마지막 up, and 내쉬며 down. 기다릴게요. 하나, 복부에 힘주고 둘, 셋, 넷, 가슴 열고 다섯. 그대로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 숨 크게 마시고 내쉬세요. 천천히 등 말아 상체 올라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보시고 앉아주시고요. 쉬운 수카사나 앉은 자세로 유지를 할게요. 자, 손을 쭉 뻗어서 손등이 바닥을 향하실 수 있게 짚어주시고 중심 손 쪽으로 살짝 이동하셔서 유지할게요. 하나, 손목 이완. 둘, 호흡하면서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손바닥을 바닥에 하나씩 짚고 호흡 한번 할게요. 숨 마시고 내쉬어요.
자, 그대로 상체를 세우셔서 손바닥으로 무릎을 살짝 감싸주시고요. 자, 오른손을 뒤로 가져가셔서 왼쪽 팔꿈치 안쪽을 살짝 잡을게요. 자, 그대로 고개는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며 오른쪽 어깨에서 목선 길어질 수 있게. 하나, 둘, 셋, 어깨 긴장 풀고, 넷, 다섯. 자, 그대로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시켜서 시선 사선 바닥을 보는 느낌으로 유지할게요. 하나, 아까보다 조금 뒤쪽 어깨에 자극을 느껴요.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고개를 아래로 천천히 숙여주시면서 오른쪽 어깨 쪽으로 갔다가 다시 아래로 향하셔서 왼쪽 어깨로 갈게요. 한 번 더 고개 아래로 숙여서 뒷목까지 자극, 오른쪽 어깨로 갔다가 and 다시 숙여서 왼쪽 어깨로 가세요. 다시 고개를 아래로 숙였다가 그 다음 다시 정면 바라보시고 반대쪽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왼손이 뒤로 가셔서 오른쪽 팔꿈치 안쪽을 잡아주시고 그대로 고개를 오른쪽 어깨 쪽으로 기울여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살짝 회전시켜서 바닥 사선 앞쪽 보시고 하나, 살짝 뒤쪽 어깨에 자극이요. 둘, 왼쪽에 긴장을 좀 내려놓고 셋, 넷, 다섯. 그대로 고개를 아래로 숙여서 왼쪽으로 천천히 머리를 굴려요. 다시 고개 아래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한 번 더 아래로 다운, 왼쪽으로. 마지막 아래로 갔다가 오른쪽이요. 그대로 고개를 아래로 길게 숙였다가 고개 들어 정면 바라보시고 이제 편안하게 누우셔서 나만의 사바아사나 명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하시며 나의 의식 깨우시고 양손 머리로 만세하셔서 길게 기지개 펴볼게요. 그대로 몸통 한쪽 방향으로 돌려 옆으로 누워봅니다. 천천히 두 눈 뜨시고요. 손으로 바닥 밀어내 올라와 앉아볼게요. 오늘 요가 아사나를 통해 팔의 힘을 한번 느껴봤는데요. 인지가 잘 되셨던 분은 수련을 하시면서 팔의 움직임을 이어갈 때 몸통의 힘이 반드시 같이 쓰여진다는 것 또한 알아차리셨을 거예요. 아직 알아차리지 못하셨다면 한 번 더 수련을 이어가시면서 힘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수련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